자, 미래앤 교과서 6단원 경우의 수 대단원 평가하기 문제. 자, 1번부터 문제 풀죠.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각각 A, B라 할 때 방정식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3b는 0이 실근을 갖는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자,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러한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판별식을 구해보면은 a제곱 마이너스 4 1 곱하기 3b, 그래서 12b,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즉 a제곱이 12b보다 커야 된다라는 얘기고, 그러면 1 같은 거나 2, 3은 안 돼요. a가 1이면은 1제곱이니까 12보다 클 수가 없죠. 12에다가 숫자 곱한 거. 그 다음에 2를 넣으면 4기 때문에 12보다 클 수가 없고요. 3이면은 9가 되기 때문에 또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안 되고, 자, a가 4입니다. A가 4가 된다면은 얘는 이제 16이 크거나 같다 12b보다. 그래서 b는 12로 나누면은 3분의 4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여기서 주사위는 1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우선 4,1 요거 하나 생기고요. 그 다음에 a가 5가 된다면 5의 제곱은 크거나 같다 12b보다. 그럼 b는 12분의 25니까 얘가 2. 얼마 얼마 되는 거죠. 그러니까 2. 얼마 얼마보다 작거나 같은 건 1하고 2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5,1하고 5,2 이렇게 두 개가 생기겠고요. 자, 이번엔 a가 6일 때, 그럼 6의 제곱은 12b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12로 나눠주면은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1, 2, 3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6,1, 6,2, 6,3. 요게 바로 실근을 갖게 되는 경우의 수가 되겠고, 따라서 6가지다. 여기까지 되겠죠. 자, 정리 한번 해주세요. 자, 그럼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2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육면체에서 모서리를 따라 꼭지점 A를 출발하여 G까지 최단거리로 가는 경우의 수입니다. 최단거리니까 1로 가야 되고 뒤쪽으로 가야 되고 밑으로 가야 되는 이러한 과정만 허용이 된다, 이러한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A에서 D까지, 그러니까 A에서 B로 가는 경우가 있겠고요.
A에서 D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A에서 B로 갔어요. B로 가면은 F로 가는 경우로 나눠지고 다시 C로 가는 경우로 나눠지겠죠. 여기서 F로 갈 수도 있고요. C로 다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C로 간다면은 이젠 정해졌죠. G로 가는 경우, 그 다음에 C로 가면은 G로 가는 경우, 그 다음에 F로 와도 G로 가는 경우 요거밖에 없을 거고요. 그 다음에 A에서 이번엔 D로 갔어요. A에서 D로 가면은 C로 가거나 H로 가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C로 가거나 H로 가거나, 그 다음에 C로 왔으면은 G로 가겠고요. G로 가겠고, 그 다음에 H로 왔으면은 G로 가겠고요. 그리고 하나가 더 있죠. A에서 E로 가는 거. A에서 E를 거쳐서 가는 경우는 E에서는 H로 가거나 F로 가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H로 가거나 F로 가거나. 그럼 H로 가서 G로 도착하거나 F로 가서 G로 도착하거나. 그래서 경우는 6가지가 있구나, 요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 주시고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3번 볼게요. 한 개의 동전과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자, 동전 한 개, 그 다음에 주사위. 주사위는 이렇게 정육면체 모양이 되겠죠. 이러한 주사위가 두 개가 있는데 동시에 던진답니다. 그럼 동전은 앞면, 뒷면 둘 중에 하나고요. 주사위는 1, 2, 3, 4, 5, 6 6개 중에 하나고 요 주사위도 6개 중에 하나. 얘네들이 동시에 나오는 게 되겠죠. 그래서 12 곱하기 6 그러니까 72가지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주세요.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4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입구로 들어가서 3개의 벽 A, B, C를 통과하여 출구로 나가게 되어 있는 건물이 있다. 3개의 벽 A, B, C를 통과할 수 있는 문이 각각 3개, 4개, 2개 있을 때 입구로 들어가서 출구로 나가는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자, 입구로 먼저 들어갔어요. 입구로 들어가니까 3개의 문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겠죠. 그리고 나서 A를 통과하고 그 다음은 4개의 문 중에 하나를 통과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2개의 문 중에 하나를 통과하겠죠. 그래서 24가지 이렇게까지 나오겠네요. 자, 정리 한번 해주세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가 볼게요. 자, 5번 문제 보겠습니다. 인천국제공항과 목포 사이를 운행하는 고속철도에는 14개의 정차역이 있다. 고속철도의 출발역과 도착역이 표기된 열차표를 발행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단 출발역과 도착역은 서로 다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은 얘는 이제 출발역, 도착역 얘가 다른 애죠, 그죠? 그러니까 뭐 A에서 출발해서 B에 도착한다, 얘랑 B에서 출발해서 A에 도착한다, 이건 다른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뽑기만 하면 안 됩니다. 줄 서야 됩니다. 왜냐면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14개 중에 2개를 뽑아서 줄 세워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14 곱하기 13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14 곱하기 13을 하면은 4, 3, 12, 3, 1은 3. 그 다음에 14 하니까 182, 182가지가 나온다. 요러한 얘기가 되겠죠. 자, 정리 한번 해주세요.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6번 7개의 알파벳 N, I, C, E, D, A, Y를 자음과 모음이 교대로 나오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자, 모음을 보니까 I, E, A 요 세 개죠. I, E, A. 그 다음에 자음은 N, C, D, Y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런데 얘가 둘 중에 하나잖아요. 모음, 자음, 모음, 자음, 모음, 자음. 7개죠. 모음. 요렇게 되거나 아니면은 자음, 모음, 자음, 모음, 자음, 모음, 자음, 모음, 자음 이렇게 되거나 교대로 나오는 건 둘 중에 하나죠. 그런데 모음이 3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 경우는 될 수가 없어요. 얘는 모음이 4개가 필요한 거죠. 자음 3개. 그러니까 요 경우밖에는 안 될 거예요. 요 경우밖에 안 되니까. 자, 얘는 이제 자음 줄 세우고 그 다음에 요 자음 줄 세운 거 요 사이에 모음 3개를 줄 세워서 껴넣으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24 곱하기 6 해서 6, 4, 24, 144. 그래서 답은 144 여기까지 되겠네요. 자, 정리 한번 해주세요.
자, 7번 보도록 할게요. 등식 n 플러스 1p, n 플러스 1 마이너스 npn은 5 곱하기 n 팩토리얼이다. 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npn은 npn이 n factorial이죠. 그러니까 얘는 n 플러스 1p n 플러스 1이니까 n 플러스 1 factorial입니다. 여기서 n factorial, npn은 n factorial, 얘가 5 곱하기 n factorial입니다. 그러면은 얘 n 플러스 1 factorial은 이거죠. n 플러스 1 곱하기 n 곱하기 n 마이너스 1 곱하기 쭉쭉쭉쭉 해서 1까지 곱하는 거고, n factorial은 n 곱하기 n 마이너스 1 곱하기 해서 쭉쭉쭉쭉 1까지 곱하는 거고, 그 다음에 5 곱하기 또 n factorial은 n 곱하기 n 마이너스 1 곱하기 해서 쭉쭉쭉쭉 1까지 곱하는 거죠. 그러면은 양변을 얘로 쭉 나눌 수가 있죠. 쭉 약분을 해주면은 얘는 n 플러스 1 마이너스 다 나갔죠? 1은 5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n은 5가 된다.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주시고요. 자, 그럼 다음 문제 넘어갑시다. 8번. 크기가 서로 다른 빨간 구슬 5개와 파란 구슬 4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빨간 구슬 1개와 파란 구슬 2개를 꺼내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런데 크기가 서로 다른 거니까 다 다른 구슬이 됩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 크기가 다른 것 중에 하나를 뽑는 거니까 뽑는 거죠. 그냥 단순하게 5C1이겠네요. 그 다음에 파란 구슬 4개에서 2개를 뽑는 거니까 4C가 되겠죠. 4C. 얘네들을 동시에 같이 뽑는 거니까 곱해서 5C1은 5고요. 4C2는요 2 1분의 4, 3. 약분해서 계산하니까 30 여기까지 나오겠네요. 자, 정리 한번 해주시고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가 볼게요. 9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4개의 평행선과 5개 평행선이 서로 만나고 있다. 이들 평행선을 이용하여 만들 수 있는 크고 작은 평행사변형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게 평행사변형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로로 그려져 있는 평행선 5개 중에 2개를 택하고요. 그 다음에 가로로 그려져 있는 평행선 4개 중에 2개를 택하면은 평행사변형 하나가 나오겠죠. 예를 들어서 요렇게 하나와 요렇게 하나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를 선택을 한다면은 요렇게 평행사변형 요거 하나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죠.
요렇게 하나가 만들어진다는 뜻이니까 5C 곱하기 4C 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2 1분의 5, 4 곱하기 2 1분의 4, 3. 약분해서 계산하니까 10 곱하기 6 그래서 60개의 평행사변형이 나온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 한번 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죠. 10번 보겠습니다. X에 대한 2차 방정식 5x제곱 마이너스 nprx 마이너스 6 nc n-r은 0의 두 근이 마이너스 2하고 6일 때 n 플러스 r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좀 사용할게요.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2하고 6하고 더하는 거니까 4죠. 근데 얘가 마이너스 5분의 마이너스 npr 이렇게 되는 거죠. 5분의 마이너스 npr. 따라서 얘는 이제 플러스가 될 것이고 npr이 20이 되더라. 이러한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2하고 6하고 곱하니까 마이너스 12가 되고요. 두 근의 곱은 5분의 이거 되는 거죠. 5분의 마이너스 6 곱하기 nc n-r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마이너스 6으로 나누고 5를 곱하니까 nc n-r은 10이다. 여기까지 되겠네요. 자, 그런데 nc n-r은 얘랑도 똑같죠. nc n에서 n-r을 뺀 r과도 똑같은 거죠. ncr. 그러니까 우리가 알게 된 것은 npr이 20이 된다는 것과 그 다음에 ncr이 10이 된다는 거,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NCR이라는 것이 우리가 이렇게 배운 적이 있어요. 이게 R팩분의 NPR이다. 이렇게 배운 적이 있어요. 그래서 NCR이 10이고요. 그 다음에 R factorial 분의 NPR이 20이라고 조건에서 나온 거죠. 그래서 10으로 나누고 R factorial 곱하니까 R factorial은 2다. 따라서 R은 2가 되겠죠. 2 factorial이 2가 되는 거죠. R은 2가 될 것이다 라는 것으로 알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은 NPE가 20이 된다는 뜻이니까 N에서부터 2개 곱해서 20이에요. N, n-1이 20이 되는 거니까 5, 4, 20이죠. 5, 4. 따라서 n의 값은 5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n 플러스 r의 값은 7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요거 정리 한번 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다음 문제 넘어가 볼게요. 11번 보겠습니다. 5개의 숫자 0, 2, 4, 6, 8 중에서 서로 다른 3개의 숫자를 택하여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려고 한다. 다음에 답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100의 자리 숫자가 8 또는 6인 경우, 그럼 100의 자리 숫자가 8인 경우부터 보죠. 그러면은 800 얼마가 된다는 얘기인데, 요 8을 썼잖아요. 8을 썼으니까 이 4개 중에 하나가 여기 쓰여있죠. 그리고 여기서는 요거 4개 중에 하나가 쓰였으면 나머지 3개 중에 하나 12개가 되겠죠. 12개. 8로 시작한 100의 자리 숫자가 8인 거는 12개입니다. 마찬가지로 100의 자리 숫자가 6인 것은 이번엔 6을 썼으니까 6을 뺀 0, 2, 4, 8 4개 중에 하나가 10의 자리에 쓰일 거고요. 100의 자리 6 쓴 거하고 그 다음에 10의 자리 쓴 거 빼고 나머지 3개 중에 하나. 그래서 12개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또는이니까 더해야 되고 겹쳐지는 숫자는 없습니다. 따라서 24개, 24개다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큰 수부터 차례로 나열했을 때 30번째 오는 수를 구하시오. 자, 큰 수부터 차례로 나열하니까 제일 큰 숫자가 8이잖아요. 그러니까 800으로 시작하는 애가 제일 크겠죠. 800으로 시작하는 애가 제일 클 건데 요거는 지금 방금 12개라고 구했죠. 12개. 그 다음에 600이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 큰 숫자가 600이니까 얘도 이젠 12개라고 1번에서 구했죠. 그러면은 4로 시작하는 건데 4하고 그 다음에 큰 숫자는 이제 8이 나오는 게 될 거예요. 8이 나온 거야. 그러면은 4하고 8을 썼으니까 0, 2, 6, 3개 중에 하나가 여기 쓸 겁니다. 3개 중에 하나. 그럼 여기까지 보시면은요, 요게 27개예요. 그죠? 이게 27개니까 30번째가 오려면은 이제 8 다음에는 큰 숫자가 6이니까 8 다음에는 큰 숫자가 6이니까 그 다음에 4하고 6을 썼으니까 0, 2, 8이네요. 그럼 468, 그 다음에 462, 460 해가지고 요 숫자가 이제 28번째, 요게 29번째, 요게 이제 30번째. 따라서 30번째 오는 숫자는 460이다. 요렇게 알 수가 있겠죠. 자, 요거 정리 한번 해주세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12번 문제입니다. 어느 은행에 본점이 있는 5개, 도시에 5개의 지점이 있는데 본점에서 각 지점까지의 거리는 모두 다르다. 본점에 소속된 5명의 직원 A, B, C, D, E를 각 지점에 출장 보내려고 할 때 A를 B보다 가까운 지점으로 보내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이거 줄 세울 거거든요. 줄 세워가지고요. 먼저 쓴 친구를 가까운 지점으로 보내려고 그래요. 예를 들어서 A, B, C, D, E 이렇게 줄 세웠어. 그럼 얘가 제일 가까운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제일 먼데 이런 식으로 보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선 순서가 정해진 게 있죠. 순서가 정해진 건 얘입니다. A를 B보다 가까운 지점. 이 얘기는 방금 전에 선생님이 줄 세운다고 했을 때 A를 앞에 세우고 B를 A보다 뒤쪽에 줄 세우겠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경우는 A와 B를 하나로 봅니다. 하나로 보고 나서 줄을 세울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4 factorial이 되겠죠? 그죠? 4 factorial. 그러면은 4 factorial로 줄을 세워버렸어. 그러면은 뭐 이렇게 세겠지. 뭐 C, A, B, D, E 이렇게 하나로 봤을 때 이때 A를 B보다 앞에 세운 거죠. 얘를 묶어서 보냈으니까, 그죠? 묶어서 보냈으니까 요게 이제 지들 순서는 정해지게 된 겁니다. 그죠? A가 B보다 가까운 지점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러한 얘기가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생각해야 될 거는 뭐냐면은 이러한 경우도 있다는 얘기죠. C, A, D, B, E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A가 앞에 섰으니까 B보다는 가까운 지점으로 가는 거 맞잖아요. 그러니까 4 factorial로 끝나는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요 방법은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 확률과 통계에서 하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얘네들을 같은 걸로 보면 돼요. AA, AA 같은 걸로 보고 나서 요거 줄 세우는 거거든. A, A, C, D, E 요거 줄 세우면 돼요. 요거 줄 세워서 앞에 있는 게 A고 뒤에 있는 A가 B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A, C, A, E, D 했으면은 여기 있는 게 진짜 A가 되는 거야.
여기 있는 게 진짜 이젠 B가 되는 거고요. 이해되셨나요? 요런 식으로 하는 건데, 요거는 이젠 우리가 일일이 나열할 수밖에 없죠. 지금 한 게 없으니까, 배운 게 아직 없으니까. 그러면은 다른 방법을 조금 먼저 생각을 해볼 건데, 그러면 A하고 B를 먼저 보내죠. A하고 B를 먼저 보내고 나머지를 C, D, E가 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5개의 지점은 거리가 모두 다르다라고 했기 때문에 5개 중에 2개를 뽑아. 2개를 뽑으면 하나는 가까운 거고 하나는 먼 거일 거예요. 그죠? 그럼 가까운 거 A를 보냈어. A를 보내고 먼 거는 B를 보냈어. 이게 이젠 OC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나머지 3명을 줄 세워서 이제 남은 3개의 지점으로 보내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결국에는 OC 21분의 54 곱하기 3 팩토리얼은 6. 약분해서 계산하니까 60가지 방법이다. 요렇게 나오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냥 단순하게 줄을 세워서 보려면은 같은 걸로 보고 줄 세우면 되는데, 이거는 아직 배운 게 없으니 먼저 보내고 나서 나머지 애들을 보냅시다. 이렇게 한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요거 정리 한번 해주세요.